카이니스잖아. 우리 보다임도 삼 턴 그랬잖아. 보다임도 멋있게 삼 턴 그랬는데 카이니스한테 어? 이럴 거야. 카이니스 이거 뭐 기믹도 쉽구만. 그러니까 command 운만 좋으면 깨는 거구만. 그 운 그거 뭐 평소에 운 좋았잖아. 일단은 첫 턴은 깔끔하게 브레이크도 까고 그리고 후속 command로 엠피 recharge까지 완벽합니다. 왜 아까보다 조금 딜이 덜 뜨는 거 같지? 아, 아니구나. 자, 여기서 이제 카이니스가 산팅기를 때려주면 일단 참 좋겠는데요. 안 때려주더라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 괴력 쓰지 말고. 그래, 괴력 써가지고 산팅기 한 번에 보내버려. 아, 어, 어, 어. 아, 그래. 일단, 일단 어차피 캐밥, 케밥이라도 좋아. 일단 보냈으니까, 보냈으니까 다행이야. Command. 좆됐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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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몰라, 몰라. 이거 카이니스가 또 미쳐가지고, 우리 이제 세쿠사이만 엄청나게 때려주면 가능할지도 몰라. 그치? 할 수 있어. 카이니스님, 세쿠사이 좀 개 때려주세요. 얄밉잖아요, 자꾸. 어? 이 하늘로 내려, 하늘로 올려서 때리는 거 얄밉잖아요. 제발, 카이니스님, 세쿠사이 개 때려주세요. 진짜 참교육 한번 보여주시죠. 개 때려주세요. 카이니스님, 아니, 괴력 쓰지 말고요. 이거는, 일단, 일단 엠피 이십 찾고, 야, 이거는 뭐 얘가 한 삼십 대 때려도 안 되겠다, 야, 씨. 야, 이 마지막 command까지 안 뜬 거 봐. 애시당초 불가능이었어, 이번 판은. 오케이, 깔끔하게 포기. 자, 아직 두 판 남았어요. 아직 두 판 남았어요. 얘를 공명으로 바꾸면, 아니, 라이네스로 바꾸면, 일단은 한 번만 해보자. 라이네스하고 두 번째 코인. 또롱. 하, command 안 나온 거 봐라. 이씨, 쓰레기 같은 게임. 아니야, 괜찮아. 여기서 산팅기가 죽으면 후열의 라인, 후열의 라이네스 있어가지고 괜찮아. 팅게 아주 나쁜 팅게니까 시스템도 안 되는 나쁜 애예요. 그러니까 제발 때려주세요. Retire 시켜주세요. 팅게 때려도 되나? 아, 팅게 때려달라니까, 팅게. 아니, 팅게 때려달라니까요? 에휴. 아, 이거 미션 요청을 아예 안 받았구나, 내가 이거. 이게 받는 건가, 미션을? 미션 수락. 어, 저 이제 미션을 지금까지 안 받았는데 혹시 지금부터 다시 삼, 음, 세 판 해도 될까요? 아, 미션을 안 받고 해버렸네. 아, 미션을 받았어야 됐는데. 아이씨, 지금부터 해도 되나요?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아, 근데 미션을 내가 안 받아버렸는데 이 삼 판에, 세 판 안에 성공 못했으면 분명히, 성공했으면 분명히 미션 수락 안 했잖아, 다시 해야지 이랬을 것 같은데. 흠, 흠. 내가 도전을 안 했던 것 같은데. 해도 된다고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도전! 자, 이번에 세 판을 할 수 있어. 기기 할 수 있어. 지금 세 판을 다섯 판으로 늘렸어. 다섯 판에도 못하면 너는 그냥 오늘 먹을 자격이 없는 거야. 알았지?
제발 산팅개 죽여. 산팅개 쳐내. 산팅개 쳐내. 아 지금 아 아, 아 스킬 팔 렙이라. 아. 자, 첫 번째 코인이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코인 이렇게 놓을게요. 뻘롱. 자, 갑시다. 자, 처음에는 세쿠사이의 quick arts command가 떠야 합니다.
좋다.
아, 방게임이야 이거.
야.
산팅개 어딨어? 산팅개. 사성 아처, 사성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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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아, 엠피 육백이나 먹어. 아, 총알 육십 개나 먹어. 아, 독침 사십오 개나 먹어. 하나 시작했다. 자, 마지막 코인입니다. 마지막 코인에 클리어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발 command, 제발 막판이니까 희망이라도 주세요. Quick arts command 한 번만 떠주세요. 제발요. 제발 희망이라도 주세요, 카이니스님. 세쿠사이 quick arts, 세쿠사이 quick arts, 아츠 아츠 quick arts, quick arts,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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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냐 이거? 아니야, 몰라 이거. 이거는 팅게 퇴근하면 모른다. 몰라, 아무런 직다야. 응, 팅게 팅게가 퇴근하면 몰라. 이거 공명 있어. 공명 버프 있어가지고 이거 괜찮아 이거. 아, 아무런 직다. 팅게만 쳐내면 돼. 팅게만 쳐내면 돼. 팅게만 쳐내면, 팅게만 쳐내면 삼 턴클 가능해요. 팅게 쳐내, 팅게 쳐내, 팅게 쳐내, 팅게 쳐내면, 어? 왜 이렇게 딜이 약해? 어, 왜 이렇게 딜이 약할까?
미션 실패.
자, 좋아. 지금 이 영상돈의 힘까지 얻어가지고 다음에 이제 진짜로 삼 턴클 해버리는 거야. 미션 바로 수락하고 갑시다. 자, 여기서 팅게 죽고 다음에 음, 이거 막 강화 안 돼. 팅게 죽어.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만 더 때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팅게 한 대만 더 때려줘. 제발 팅게 한 대만, 팅게 한 대만 더 때려줘. 아이씨. 아, 이거 이상해, 게임이. 아, 게임이 이상해, 이거. 아니, 얘 체포도 안 줘서. 아, 뭐 팅게 쓰지도 않고 팔십 렙이나 찍어놨어. 씨. 아이씨. 아이씨. 아, 그냥 삼 차 재림만 시켜보지. 아이씨. 난 나를 믿네. 그냥 타겟 집중 쓰지. 타겟 집중 있으면 썼었지. 씨. 타겟 집중이 없으니까 못 쓰고 있는 거잖아. 강화 해제 확률 십 퍼센트, 킹링생 충분, 응, 절대 안 떠. 응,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야. 응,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야.
자, 또링. 자, 마지막 코인 갑니다. 또링. 자, 라운드 원. Ready, fight. 좋아. 기기야. 세쿠사이가 퀵을 아치, 퀵아츠가 뜨는 미래를 상상해. 음, 좋아. command 딱 뜨는 상상했다.
아니야.
아이, 버스터킥 너무 애매해. 자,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여기서요, 세쿠사이가 이제, 아, 이제 보, 버 퀵을 하고 팅게 퇴근하면 가능성이 있어. 왜냐? 뒤에는 엠피 오십 차지를 하는, 오십 차지를 할 수 있는 공명이 있기 때문에. 제발, 팅게를, 산팅게를 한 방에 보내. 괴력, 괴력, 산팅게 한 방에 보내. 산팅게 한 방에 보내. 아니, 산팅게 한 방에 보내. 아이, 쓰레기 같은 게임, 씨.
미션 실패.
<laughs> 아, 내가 너무 추해. 아, 너무 추해, 씨. <clears throat> 자, 조용. 자, 저 추한 거 한두 번 본 거 아니잖아요. 자, 조용. 여기서 산팅게만 죽으면 진짜 모든 게 완벽하게 퍼펙트해. 괴력을 쓰더라도 산팅게만 죽여줘, 제발. 산팅게 때려. 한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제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니, 근데 어떻게 퀵아츠가 한 번이 안 뜨냐? 안 그래? 약간 게임이 이상하지 않아? 게임이 아니라고요. 이 게임이 아닌 유사 게임 좀 이상하지 않아? 왜 이렇게 command가 안 뜨지? 뒤에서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 아니야? 뒤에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지금 카노 너 보고 있지? 너 지금 이 방송 보고 있지? 지금 빨리 command 띄워. 알았지? 응, 알았어. 오케이. 카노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잖아. 자, 일본인도 알아듣기 쉽게 퀵 아츠, quick command, 아츠 command.
좋다.
돛까지마, 씨. 나는 아직 이 싸움 끝나지 않았다고 본다. 왜냐? 카이니스가 우리 산팅게를 한 방에 보내버린 다음에 산팅게가 끼고 있는 엠피 이십 차지 예장과 그리고 그 다음 계속 세쿠사이를 때려주면서 남은 엠피도 채우고 후열에 있는 공명이 나오면서 공명이 엠피 차지를 줄 거기 때문에 나는 이 전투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본다. 자, 일단은 카이니스를 때려주...
시간을 되돌리는 일.
자, 내가 되게 안 좋은 미래를 봤어. 야, 그런 이상한 미래를 봐버렸지 뭐야. 실패할 게 눈에 보이거든. 좋아, 이제, 이제, 이제 카이니스. 아니, 한 번만 더 때려. 아니, 아니 말고. 아니, 산팅게 좀 때려. 아니, 어떡해. 레벨 구십짜리가 두 대로 이걸 못 보내냐고, 이거를. 와, 진짜 독하다, 독해. 이래도 안 죽어? 아니, 여러분, 체포를 안 줬다고요, 제가. 산팅게한테 체포를 안 줬다고. 자, 여러분, 똑똑히 보세요. 두 눈 똑바로 보세요. 똑, 똑바로 뜨고 보세요. 자, 팅계가 채, 체포 이, 없잖아. 없잖아. 씨. 체포는 무슨, 씨. 체포, 체포 얘기했던 사람들 다 전부 체포. 칠십 렙 했어야죠. 왜 팔십 작을 하셨나요? 내가 그때는 알았겠냐고, 씨. 제발 산팅기 한 대만. 아, 한 대만. 한 대만, 산팅기 한 대만. 산팅기 한 대만, 한 대만 때려주세요. 한 대만 때려주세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이상한 스킬 쓰지 말고. 나이스. 커멘트 잘 떠야 돼. 아츠, 아츠 떠야 돼. 아츠, 아츠. 아츠, 아츠. 아츠, 아츠, 제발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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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아, 쓰레기 같은 게, 씨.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다시 삼 탄클 도전하겠습니다. 저 딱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섯 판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다섯 판에서 안 되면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아, 다섯 판 안에 끝나기 감사합니다. 이번 판 다섯 판 안으로 꼭 끝내보려고 했는데 command가 또 안 떴어. 자, 다음 판부터 아직 도전 안 했었어요. 도전을. 자, 도전! 자, 다섯 판 도전! 자, 이제부터 할게요. 야, 야, 이거 가능한 거 아니냐, 이거? 야, 이거 가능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야, 이거 가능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가능, 가능한 거 아니야, 제발. 제발.